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레칭앤유 유튜브에 발레홈트 카테고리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발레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고심 끝에 준비했어요. 저희 샵에서도 레슨을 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도 보시면서 학원도 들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포인 그리고 flex라는 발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포인이란 무엇인가? 발끝을 아래로 향해서 붙이는 것이 포인트인데 이때 무릎 꼭 펴주시고 무릎을 핀 상태로 발등을 최대한 밀어서 발가락이 아래쪽을 향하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발바닥 전체를 가슴과 무릎 쪽으로 당기는 것이 바로 flex예요. 이때 그냥 이렇게 어중간하게 flex 동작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발 전체를 당기셔서 발 뒤꿈치가 떠질 만큼 flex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 무릎 구부러지지 않도록 무릎도 쫙 펴주시면서 당겨주세요. 바로 flex. Point과 flex 동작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그러면 동작으로 한번 반복해 볼게요. 허리 세우시고 상체는 곧게 펴신 상태로 갈비뼈 최대한 닫아주세요. 이렇게 열려있지 않도록 닫아주고 헤드는 위에서 누가 끌어올리는 것처럼 펴주신 다음에 손끝은 바닥에 살짝 올려놓습니다. 발끝을 바닥 쪽으로 향해서 포인트, flex 동작을 총 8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끝 멀리 뻗어주시고 발바닥 전체를 당기면서 flex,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이번에는 오른발 발끝까지 멀리 포인, 그 다음에 왼발 포인 반복하면서 포인, 반대쪽 포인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포인 해주시고 이때 왼발은 flex, 다시 왼발 포인, 이때 오른발은 flex. 8번 반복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번에 다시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포인 flex 8번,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오른발, 왼발 point flex를 8세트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 이때 힘드시다고 분명히 허리가 굽게 되거든요. 이때 조금 더 펴서 긴장 상태 만들어 주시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 포인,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돌아오세요. 이 동작은 발목 강화에 매우 도움을 주니까요. 발목에 힘이 없으셨던 분들은 더 힘이 생겨서 발레를 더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